이번 시간에는 Obsidian을 어떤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사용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먼저 기본적으로 이제 설치는 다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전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Obsidian 안에는 vault라는 구조가 있습니다.
네.
Vault는 사실 컴퓨터에서 폴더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영, 영일, 영이 이런 식으로 폴더 앞에 이제 숫자를 넘버링을 다 해놨고요.
음.
뭐 성경, 성경 뭐 신약이랑 구약이랑 뭐 어떤 성경 공부하는 내용들 이런 식으로 넣어놨고, 그리고 데일리 노트, 네, 뭐 이십오 년 팔월의 노트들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매일매일 사용하는 노트, 제일 이제 사용 빈도가 높은 폴더인데, 그다음에 주간으로 하는 노트들, 그다음에 뭐 캔버스나 뭐 어떤 그림들 혹은 뭐 엠오씨라고 이제 어떤 문서들을 모아주는 이런 map of content 뭐 이런 뜻인데, 그다음에 뭐 지식 뭐 프로젝트라던가 뭐 이런 내용들로 이제 레퍼런스 문서들 이런 식으로 구조를 가져, 가, 가져갔는데, 이런 건 사실 인터넷에서 Obsidian vault 구조라고 하면 폴더를 어떤 식으로 가져가면 좋다라고 이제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오. 음. 네. 음. 네.
꼭 그런, 그런 거 보시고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본인이 그냥 뭐 폴더 일, 새 폴더, 폴더 이, 뭐 올드 폴더, 폴더 삼, 뭐 미들 폴더 이런 식으로 뭐 마음대로 만드신 다음에 그 폴더 안에 문서를 정리하셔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좀, 어, 깨끗하게 정리된 폴더 구조를 갖고 있으면 깔끔하게 정리된 방처럼 나중에 문서를 찾거나 할 때도 좀 더 쉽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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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저는 예시로 이렇게 일단 이십오 년 팔월 십삼 일 오늘 날짜에 폴더를 하나 만들었고, 이렇게 무제 폴더, 이게 새로 폴더를 새 노트를 열면 이렇게 무제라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어떻게 이 문서들을 좀 쉽게 생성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네. 예.
어, 기본적으로 Obsidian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 사용하고 있으니까 Obsidian에 대해서 알려줘라고 이제, 이제 Perplexity에 한번 질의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Perplexity가 인터넷에 있는 여러 Obsidian에 관련된 게시글들을 검색해서 저한테 이렇게 답변을 주죠. 그럼 이제 이 완성된 노트를 뭐 물론 뭐 여러 가지 뭐 보시고 더 다른 거를 추, 거, 추가하거나 검색할 수 있겠지만, 일단 요거 나온 내용을 그대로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음. 예.
그러면은 여기 복사하기 버튼이 있거든요. 얘가 정리해준 내용이 복사가 되잖아요.
네.
이 복사한 내용, 복사한 형태가 여기 이제 markdown 형태로 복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바로 Obsidian 문서로 생성이 되는데, 근데 뭔가 좀 지저분하죠?
네.
그래서 이거를 바로 이렇게 넣는 것보다 어, 가지고 계신 저희 같은 경우는 챗지피티에게 이걸 던져주고,
네.
이 내용을 Obsidian 문서 형태로 만들어줘 라고 이제 입력을 합니다.
오.
네, 기본적으로 이제 Obsidian이라고 제, 그 만들어 달라고 하는 순간 Markdown 형태로 바로 만들어주는 걸 볼 수 있고, 그래서 어, 네, 이런 식으로 쭉쭉쭉 만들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 예.
어, 여기서 왜 바로 챗지피티한테 질문하지 않냐라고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는데 짤막 팁을 드리면, 아직까지 검색하는 인터넷 검색하는 것들은 검색해서 정리해 주는 거는 저는 Perplexity가 어, 좀 더 잘해주는 것 같아서 그렇게 사용하고 있고, 사용, 사용 이제 검색해서 나온 결과를 이런 식으로 지피티한테 제공을 해서 이렇게 던졌, 던지면 얘가 이런 식으로 정리해 주는 거는 또 Perplexity가 잘하기 때문에, 아니, 지피티가 잘하기 때문에 지피티가 정리해 준 내용을 복사를 해서 여기에 붙여넣기 하면 훨씬 깔끔한 형태로, 네, 아까보다 네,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어, 만약에 이제 이런 형, 이런 식으로 예전에 만들었던, 제가 이거 첫 번째 시간에 보여드렸던 형태인데, 어, 네, 이 형태의 속성값까지도 다 가지고 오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친구가 있는 이 볼트였죠.
예. 음. 네. 네. 음. 지피티. 오. 네네네. 아. 네. 예.
볼트의 오늘 날짜,
음. 확실히 그 컴퓨터 설치형이라서 그런지 저렇게 보이는군요.
네, 네, 네. 이 형태로 만들어줘 라고 치면 기존에 만들었던 문서를 이렇게 던져주고 지피티한테 이제 이 형태로 만들어 달라고 하면 제가 원하는 내용을 기존의 구조에 맞, 맞춰서 다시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 오.
볼까요? 네, 원래는 이게 그냥 바로 보고 싶은데 볼트로 가볼까요?
볼트? 볼트에 넣으 네.
볼트에 여기에
저장.
네, 그럼 바로 들어왔는데, 네, 그러면 속성값부터 네, 뭐 비슷한 내용으로 이런 식으로 개요, 핵심 개념, 시작 방법, 필수 기능, 활용 패턴, 실전 팁, 노션 에버노트와의 차이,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 진짜 같은 형식. 아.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 한번 뭐 알고 싶은 내용, 예를 들어서 뭐 Markdown 문서에 대해 알려줘 라고 검색을 하고, 그럼 이제 이 친구가 잘 정리한 Markdown에 대해서 이제 정리해 주겠죠?
오. 네. 네. 예. 네. 네.
그러면은 네, 요것도 복사를 해서 다시 지피티한테 부탁을 합니다. 이 문서도 같은 형태로 만들어줘.
그러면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음.
얻고 싶은 정보를 에이아이가 잘 정리해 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 역시 이제 이런 단순한 작업들은 저희가 하지 않는
네. 네. 뭐 정리하는 것과 네, 이런 형태를 네, 구조를 바꾸는 거는 네, 이 친구들을 활용하는 게 어, 네.
형식을 바꾸는 거. 네.
밑으로 안 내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됐습니다.
오, 진짜 빠르게 처리해주네요, 확실히.
네, 얘도 다시 눌러서 똑같이 저장을 하면 한번 볼까요? 어떻게 나왔나?
예.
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 너무 완벽합니다.
근데 하나의 사용 팁을 더 드리면은 뭐 저는 사실 유튜브를 많이 보면서 정보를 습득하는데 그 지난번에 노트북 엘엠을 한번 설명드렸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네.
노트북 엘엠으로 가셔서
네.
어, 유튜브에 뭐 테드 강의 한번 가볼까요? 좀 텍스트로 좀 정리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뭐 이게 사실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노트북 엘엠에서 새로 만들기, 네, 여기에서 소스로 제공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겠지만 일단 하나, 하나만 이 영상에 대해서만 좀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오. 네.
얘를 어, 네, 스튜디오에서 보고서 형태로 브리핑 문서로 한번 가볼까요?
예.
브리핑 문서로 만들면 구글이 또 자기네들 유튜브 서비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추출을 잘해줍니다. 노트북 엘엠에서 이제 이 영상을 보지 않았지만 이 메모를 보고도 충분히 어, 이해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는데 이거를 이제 긁어서 네.
음. 네. 오. 와우.
아직 복사하기, 복사하기를 딱 이렇게 제공을 안 해가지고 네, 좀 불편하긴 한데 이 부분은 여기 복사를 하고 얘도 이제 부탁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러게요. 오.
이 내용도 또 동일한 노트 형식으로 만들어줘. 그럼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어떤 유튜브라던가 어 사실 신문기사 혹은 피디에프 문서 뭐 이런 모든 자료들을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좀 읽고 씹고 맛볼 수 있는 네, 옛날, 옛날 멘, 멘트인데 네, 만들어주고 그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저장소 Obsidian이라는 이 공간 안에 저장돼서 나중에도 이제 다운로드
<laughs> 예, 이해, 이해가 되네요, 또. 네. 오. 네.
네, 이렇게 하면 됐습니다. 그럼 이건가요?
그 와.
AI 시대의 직업 변화와 브리핑. 네, 사실 저도 영상을 안 봤는데 바로 이제 한글로 미래 직업 이런 식으로 네, AI 네.
오. 네. 오. 오.
뭐 이 내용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다시 뭐 내용을 좀 보강해 줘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고, 기회가 되면 AI 에이전트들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그런 도구들을 쓰면 지금 하는 작업들을 조금 더 간단하게 맞출 수, 어, 하는 것도 설명드릴 예정이긴 한데 일단 지금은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이제 인터넷에 있는 자료들을 조금 어, Obsidian 문서 형태로 전환을 하고 저장을 하는 형태까지 이렇게 한번 어, 다양한 사용 형태가 있지만 일단 오늘 모르셨던 분들은 이런 식으로 Obsidian을 사용해 보시는 계기가 되기, 되면 좋겠습니다.
음. 예. 음. 예. 네. 음. 음. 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다, 다른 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